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인기 있는 블루투스 이어폰 사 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각 이어폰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에게 적합한 제품을 확인해보세요. 먼저 소개할 제품은 삼성 갤럭시 버즈 에프이입니다. 이 제품은 합리적인 가격에 블루투스 이어폰의 기본을 충실히 갖춘 모델로 사운드 품질과 착용감이 매우 좋습니다. 특히 풍부한 베이스와 선명한 고음이 특징이죠. 또한 세 개의 마이크로 어디서든 선명한 통화 기능을 제공합니다. 고급형 이어폰은 아니지만 일상적으로 사용하기에 충분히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 후반대입니다. 다음은 소니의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입니다. 소니 하면 노이즈 cancelling이 떠오를 만큼 이 기능이 정말 뛰어난데요. 이 모델은 주변 소음을 거의 완벽하게 차단해 주기 때문에 외부 소리에 방해받지 않고 음악이나 통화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사용 시간도 준수한 편이며 안정적인 연결 성능 덕분에 끊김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악을 자주 듣는 분들이라면 한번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 후반대입니다. 세 번째는 최신 모델인 삼성 갤럭시 버즈 삼 프로입니다. 다양한 음역에서 정교한 사운드와 스튜디오와 같은 초고음질의 오디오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능의 탑재로 개인 맞춤형 사운드와 환경에 맞게 노이즈 cancelling이 작동되며 원어 수업을 듣거나 대화가 필요할 때 통역 기능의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이 모델은 프리미엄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 중반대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애플 에어팟 사 세대입니다. 애플의 신제품으로 특히 아이오에스 기기와의 호환성이 뛰어납니다. 개인 맞춤형 공간 오디오와 active noise cancelling을 갖춰 몰입감을 더해줍니다. 배터리 시간 또한 개선되어 오랜 시간 사용해도 문제없으며 애플 와치 또는 Qi 무선 충전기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애플 생태계 안에서 최적화된 사용 경험을 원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 중반대입니다. 이렇게 사 종 제품의 블루투스 이어폰을 살펴보았는데요. 더욱 자세한 정보와 구매는 아래 더보기 또는 댓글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사용 목적과 스타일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